오늘 죽기 전에 봐야 할 영화 101로 선정한 작품 선셋 대로입니다. 이 영화의 여주인공 노마는 대단히 신경질적이고요, 강박과 집착의 화신으로 묘사되고 있는데요. 그녀가 스타였음을 입증하는 것은 잘 나가던 시절에 구입한 대저택, 그리고 그녀 스스로 집안 곳곳을 장식해 놓은 스타 시절의 사진들이 전부입니다. 아무리 해도 채워질 수 없는 그 왕년의 할리우드 스타 노마의 과거지향적인 그리고 강박적인 인정 욕망과 지금 당장 할리우드에서 자신의 입지를 다지려는 조의 미래지향적 혹은 현실적 인정 욕망이 충돌하는 겁니다. 자, 이 인정 욕망이라는 것은요, 사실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이죠. 자, 그런데 문제는 자신의 인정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타인을 동원하거나 혹은 감정 노동을 시키는 겁니다. 자, 죽기 전에 봐야 할 영화 101, 지금까지 선셋대로였는데요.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은 맛백이고요. 이 풀 영상은 mailing 서비스 주간 최광희를 구독하신 분들에게만 공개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